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경제가 어려울 때는 제가 봤을 때 이 도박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 뭐 한탕주의, 주식 선물하신 분들, 비트코인 선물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더 많아져요. 그 이유는 제 생각에 아무래도 경제가 힘드니까 뭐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했는데 어떤 분은 티끌은 티끌일 뿐이다 <laughs> 라고 얘기했듯이 그렇게 모아서는 도저히 돈이 안 되고, 특히나 빚까지 있는 분들은 한 방을 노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 특히나 더 이런 것에 더 현혹돼 가지고 빠져들지 않나 싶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도박에 빠져드신 분들이 가끔가다 저한테 전화 옵니다. 도박으로 진 빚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고 문의가 오시는데, 오늘도 또 한 특이한 사례가 있어서 이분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자, 현재 이분 직장 다니시고, 그리고 사 대 보험 되시고, 입사일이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달, 연봉이 약 삼천팔백만 원 정도 되시는 분입니다. 현재 이분께서 이용 중인 대출 내용을 보면 은행, 은행에 육백삼십만 원, 그리고 또 다른 은행에 이백만 원, 또 다른 은행에 이백구십만 원, 그리고 저축은행에 이천팔백칠십만 원, 또 다른 저축은행에 천구백육십만 원, 그리고 캐피탈, 캐피탈에 천오백오십만 원, 그리고 또 다른 저축은행에 구백십만 원. 많죠. 여기 다시 카드론, 또 카드론으로 한 곳에가 사백팔십만 원, 그리고 또 다른 카드론에 이백이십만 원, 그리고 현금 서비스로 이백오십만 원 엄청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토탈해서 이분이 이용하는 게 약 구천삼백육십만 원을 이용하고 계세요. 자, 내용 보면 문의 주신 내용이 뻔하죠. 뭐 은행이야 그렇다 치지만 나머지 보십시오. 얼마에 은행 해봤자 꼴랑 천백만 원 좀 넘네. 그러면은 구천삼백육십에서 팔천삼백만 원 정도가 다 이금융권. 아니 어떻게 해서 이렇게 대출을 받으셨어요? 라고 여쭤보니 뭐 도박, 도박 중에서도 저기 저 뭡니까 그 사설 토토, 토토를 이용하게 된 겁니다. 워낙에 이런 분들 제가 자주 상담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쩌다가 이렇게 대출이 늘어나는지는 말씀 안 하셔도, 안 하셔도 뻔히 제가 압니다. 왜? 처음에는 이만큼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좀 더 추가했는데, 아, 안 되겠다, 더 이상은 도박이 좋은 게 아니구나 하고 원금이나 좀 찾자 하고 계속 원금 찾으려다가 이제 빚만 더 지는 거죠.
한참 전에, 예전이죠. 그때 저도 사설 토토라는 것을 주변에 있는 지인이 하고 있어서 잠깐 좀 해봤어요. 아, 어떤 상품, 어떤 것이고 어떻게 하는 것이고 과연 이게 정말 수익이 나는 건지 좀 해봤는데, 아, 이건 절대 수익 나는 구조가 아니야. 절대 아니야. 그래서 그냥 얼마 안 하고 저는 이제 끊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들의 내용을 제가 조금은 압니다. 특히나 주변 지인은 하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제가 좀 잘까지는 아니어도 이런 분들의 내용 아니면 토토를 하게 되면서 빚을 지는 내용들을 제가 좀 많이 듣죠. 특히나 문의 주신 분들에 대한 그 사례들도 많이 듣다 보니까 아는데, 자, 이분께서 문의 주신 게 이거예요. 저금리 대환대출. 너무나도 당연하죠. 얘네들 그냥 싹 통합해 가지고 저금리로 통합을 하고 싶다, 대환하고 싶다, 이거예요. 자, 뭐 본인이 원한다 해서 누구나 되면은 세상에 고금리 대출 이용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겠죠. 그럼 이분이 자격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연봉이 삼천팔백이야. 다른 걸 다 떠나서 가지고 있는 채무 내용만 봐볼게요. 연봉이 몇 프로예요? 아, 사천, 팔천에 그럼 천삼백에 거의 뭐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제 생각에 대략 그 정도 돼요. 이백오십 퍼센트. 제가 언젠가 영상에서 그랬죠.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저는 대출을 절대 갚을 수 없다라고 본다고. 왜? 그거 내가 이제부터 돈 뭐 다른 거 딴짓거리 아무것도 안 하고, 응? 생활비도 거의 뭐 안 쓰고 벌어서 계속 갚아나가면 줄어나갈 수 있는 거 아니냐. 맞아요, 그 말은. 어떻게 해서든 계속 갚아나가면 줄어나가죠. 그런데 재밌는 게 이거예요. 바로 이 이금융권 애들 있죠. 저축은행, 캐피탈 이런데. 이런 애들이 희한하게도 잘 갚아나가잖아요. 그러면 띵동 하고 문자를 보냅니다. 누구누구 고객 연체 없이 잘 상환하고 계셔서 추가로 얼마까지 더 가능합니다. 안 받으면 돼. 안 받으면. 그런데 희한하게 희한하게 이런 문자가 꼭 돈이 좀 필요할 때, 어떻게 내 사정을 뭐 어디서 지켜보나, 내 상황을. 희한하게 꼭 돈 좀 있었으면 이라는 생각이 들 때 딱 그런 문자가 와요. 그러다 보니까 냉큼 써버려요. 빚이 좀 갚아 나가다가 다시 빚이 늘어나고, 갚아 나가, 나가다가 또 늘어나고 이래요. 계속 이 쳇바퀴를 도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절대 못 갚는다고 보는 거죠. 진짜 안 받으면 좋겠지만 제 생각에 그렇게 안 받아가지고 빚 줄이신 분들이 과연 있을까 싶을 정도예요. 그만큼 갚아나가기가 어렵습니다. 갚아나가기가 어려우면 뭐예요? 이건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방법이 없으면 이렇게 부채 비율이 높은 경우에는 저는 항상 그러죠. 개인회생을 신청하세요. 이건 방법이 없어요. 개인회생. 그런데 또 다른 문제가 있죠. 이 개인회생은 도박으로 인한 빚은 신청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분은 이제 답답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집으로 압류 들어올 거, 압류 들어오지 않느냐 이런 거예요. 어? 집이 있으세요? 그랬더니 본인 소유의 아파트가 또 있다는 거예요. 어이, 이거 뭔 일이요? 근데 아파트 담보대출 없어요? 대출에 담보가 없어. 그러니까 지금 이 아파트 담보대출은 없고 어머님한테 증여를 받은 건데, 현재 그 이 아파트에 본인, 본인 그리고 어머님이 거주하고 있고 거주하고 있는데, 이 아파트에 어머님께서 혹시나 몰라서 가등기를 걸어놨어요. 가등. 어머님 정말 똑똑하신 분이에요. 이런 거 하실 분이면 가등기 걸어놓은 게 너무나 또 당연하죠. 그래요. 아파트 시세가 얼마나 그냥 한 이억대 간대요. 그러면 답 나왔네. 어머님한테 정말 정말 죄송하지만 죄송하지만 일단 가등기를 풀어, 풀어 달라고 하시고, 가등기가 있는, 개인 가등기가 있는 상황에서는 절대 대출 안 돼요. 그러니까 가등기를 풀어 달라고 하시고 이 아파트로 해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걸로 대출 받아서 기존에 있는 걸 싸그리 상환을 해버리시고, 나중에 신용이 좋아지면은 다시 뭐 아파트 담보대출 더 낮은 이자가 있다면 그렇게 또 갈아타시던가, 그 방법으로 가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라고 했더니만 이분이 그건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 절대. 왜? 왜 안 돼요? 방법이 그거밖에 없는데. 이거 우리 어머님 하시면 어머님 쓰러지실 수도 있어요. 절대 그건 안 돼요. 어머님. 하, 이 소리 듣자마자 참 어머님 쓰러질 수도 있다라는 거 알면서 빚을 이렇게 진다는 게, 그것도 도박으로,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지 마시고 어머님 충격은 당연히 받으시겠죠. 한데 방법이 이거밖에 없다면 이걸 신청하는 수밖에, 아니 어머님한테 얘기를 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건 줄, 절대로 못한대. 절대 죽어도 못한다고. 아니 죽어도 못하면 어떡해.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 금융사들이 연체하게 되면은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연체하게 되면 이 아파트에 압류가 들어가, 압류가. 그리고도 못 갚으면 어떡해? 이제 이거 경매 가는 거지, 경매. 그러면 어머니한테 말 안 한 게 더 큰 문제가 되는데, 근데도 죽어도 못하겠다. 근데도 아니 이거 못하겠다. 다른 방법을 꼭 좀 찾아달라고. 하, 다른 방법. 정말 정말 이것도 안 된다면 다른 방법은 하나 있긴 해요. 뭐냐면 개인회생이죠. 근데 도박이 있으신 분은 안 되고, 특히나 집이 있는 분들은 개인회생 신청하려면 이 집을 처분을 해야 돼요. 그런데 제가 자주 연락을 하는 변호사 사무실의 사무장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집이 있는 분들 그리고 도박 이력이 있는 분들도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분들을 이 사무장님한테 한 번씩 연결을 해드리고 그러는데, 이제 더 자세한 내용은 뭐 제가 설명드리기 어렵고, 왜냐면은 뭐 정확한 이 소스를 주는 것도 아니고 연락을 드리면은 그 사무장님이 알아서 이제 상담을 해서 진행하는 거니까, 그럼 이제 방법이 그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라도 한번 그런 개인회생 쪽으로 한번 상담 받아보실 거니 해서 그렇게 하겠다고, 아파트 살리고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만 있다면은 대신 어머님은 몰라야 된다. 어머님은 뭐 당연히 모르고 알, 알려드리지 않고 진행이 가능한 거니까, 그럼 일단 그런, 그렇게 상담을 받아보세요 하고 그쪽 변호사 사무실 사무장님을 제가 안내를 해드렸어요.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뭐냐 이거예요.
도박이죠, 도박. 도박으로 빚지는 분들은 너무나도 그 과정이 뻔합니다. 처음에는 재미로 시작을 했다가 나중에는 아, 이거 아니다, 원금만 찾아야겠다, 원금만이라도 찾고 끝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계속해서 빚을 집니다. 이 생각 자체를 버려야 돼요. 원금만 없어. 내 인생을 뭔 도박해가지고 원금만 찾을 수 있다 하면은 누구나 다 도박하지. 손해는 안 보니까 원금 찾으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아, 내가 손해 많이 봤다 싶으면 거기서 아, 끝내야지 라고 해야지, 원금만 찾겠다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마세요. 절대로 도박 이길 수가 없어요, 개인들이. 그러니까 도박은 뭐 애초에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 가장 좋은 방법이고, 만에 하나 했더라도 내가 좀 손해를 봤다 그러면 손, 손해 봤다, 이익 봤을 때 끊는 게 제일 좋겠지만 손해를 조금이라도 봤다 싶으면 무조건 이제 끊으셔야 돼요. 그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분처럼 어마어마한 빚을 지게 되고 결국에는 개인 회생이라든가 본인 아파트, 뭐 부동산이 있다면 부동산을 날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